토종 붕어 맛에 흠뻑 빠진 아비가일. 이번엔 구십 년 전통을 이어오고 있는 진천의 대표 막걸리를 만나볼 차례인데요. 허영만의 만화 식객에 나와 더욱 유명해진 진천 전통 막걸리는 애주가들이 손꼽는 최고의 명품 막걸리 중 하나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근데 여기 오면 좋은 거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왔는데.
음. 아유, 진천에서 아주 유명한 막걸리가 있죠, 여기.
아, 네.
네, 진천 막걸리입니다.
우리나라 양조장 중 유일하게 근대문화유산에 등록된 이곳엔 특별한 맛의 비밀이 숨어 있는데요.
여기 지금 이 벽이 한 일 미터 가까이 돼요. 이렇게 넓어요.
진짜요?
예. 근데 그 구조가 바깥쪽에 이제 진흙을 하고 안쪽에 전부 다 환기가 들어있어요.
오. 네.
그래서 우리 공장 자체에서 발효를 여기서 하면은 그 효모군이 전체 살아있는 우리 자연 효모군이 살아있어요.
네.
그리고 질 좋은 진천 햅쌀과 밀가루를 섞어 만든 고두밥이 두 번째 맛의 비밀.
한번 맛보세요. 참 맛있어요.
아, 먹어도 돼요?
음, 맛있어요, 이거는. 이건 고소해. 고소하지?
응.
완성된 고두밥은 백국균을 섞어 사십팔 시간 동안 배양해 주는데요. 여기에 밑술과 물을 넣고 발효시키기를 시작하면 보글보글 살아있는 효모들이 왕성한 활동을 하며 술맛을 더해간답니다. 이거 정성이 보통이 아닌데요. 이렇게 매일 생산되는 막걸리 양이 만 리터 정도 된다고 하니 일손이 모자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아비가일이 나섰습니다.
아, 저 빨리. 넘어지면 안 되잖아.
에이, 그렇게 열심히 만들었는데 막걸리 맛 한번 안 보고 가면 섭섭하지. 우유보다 뽀얀 빛깔 자랑하는 진천 전통 막걸리, 맛은 어떨지 아우 궁금하다.
우리 아비씨가 만든 맛있는 막걸리 한 잔 대접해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음.
우와. 음.
아우, 보기만 해도 어우 침 넘어갔다. <laughs>
아, 음.
음. 맛있어요. 그 일하고 나서 먹어는, 먹어서 그런지 꿀맛인데요?
아, 원래 맛있어요. 여기 있는 자연 효모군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한번 이거는 맛볼 만한 음, 그런 막걸리예요.
네.
아니 그런데 진천 전통 막걸리의 매력은 뭐예요?
일단 향이 정말 좋고 부드럽고 이 막걸리는 정말 자연의 술이다, 마음의 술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